세터를 한 번씩 하실 때 고충 있었던 부분이 있으신가요? 공격수한테 물어보고 게임 들어가서 합을 맞춘다고 해도 사실 잘 안 되거든요. 속공을 하는 스타일의 공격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토스를 올려주면은 최상의 경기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를 첫 번째로 세터가 파악을 해야 되는 건 둘, 셋, 어이! 둘, 셋, 어이! 안녕하세요, 최동오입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수비수가 수비보다 더 중요한 무엇? 바로 리시브. 수비가 수비보다 리시브가 더 중요하다에 대해서 우리가 영상을 찍었었죠. 그만큼 이제 게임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 팀이 결국에는 이겨야 더 재밌잖아요. 공격수가 강력한 공격력, 그리고 득점을 내는 공격을 하기 위해서는 수비수의 첫 발, 리시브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수비수의 그 리시브를 두 번째 받는 사람, 세터죠. 세터가 토스를 어떻게 올려줘야 우리 팀의 강력한 공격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제가 십팔 년 동안 족구를 해오면서 어, 저희 팀 운동도 있지만 다양한 동호회에 방문을 해서 평상시에 열족이 아닌 질족을 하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그때마다 저는 공격을 할 때도 있고 뭐 수비, 세터 할 때 뭐 다양한 포지션에서 운동을 같이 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그때 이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무리 잘하는 공격수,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 많이 부족한 공격수지만 저보다 더 잘하는 공격수를 볼 때도 세팅이 잘 되어 있지 않으면 공격수가 힘을 발휘하지 못해요. 그리고 그 게임에서도 결국에는 지는 현상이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정말 세팅이 정말 중요하다. 공격수가 아무리 잘 차더라도 네트에서 이 미터, 삼 미터 떨어져 있으면 공격수가 뭘 찰 수 있겠습니까? 그쵸? 다 공감을 하시죠. 우리 피디님도 평상시에 이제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운동을 할 때 포지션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우수비 주로 하고 있고요.
네.
요즘에는 세터도 간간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세터도 하고 수비도 하시는데, 그러면 오늘 주제가 세터 편이잖아요. 세터를 한 번씩 하실 때 고충 있었던 부분이 있으신가요?
우리 팀 공격수랑 할 때는 그래도 대화를 잘해서 우리 팀 공격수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알겠지만, 교류전이나 이렇게 새로운 공격수랑 처음 합을 맞출 때는 그 공격수마다 높이라든가 방향이라든가 뭐 날리는 걸 좋아하는 공격수도 있고 잡아주는 걸 좋아하는 공격수도 있고, 이제 그런 거를 매번 이렇게 물어보면서 이렇게 한두 게임 같이 하면은 그 시너지가 사실 잘 안 나더라고요.
음. 음. 음, 그쵸.
그래서 좀 기본적으로 되는 좀 그런 세팅이 있을까 좀 궁금합니다.
음. 음. 네.
맞아요. 우리 피디님처럼 이제 항상 나랑 합을 맞추는 공격수 세터뿐만 아니라 어, 처음 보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몇 번 합을 맞추지 않은 사람들이랑 운동을 할 때도 있죠. 자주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동호회 자주 다니다 보면은 그런 세터분들이랑 처음 합을 맞춰야 될 때도 있는데, 그럴 때 보면은 아무래도 공격수가 잘 차는 공격, 저 공격수의 스타일을 빨리 파악을 해서 공격수가 원하는 대로 주면은 좋죠. 근데 사실 그렇게 공격수한테 물어보고 게임 들어가서 합을 맞춘다고 해도 사실 잘 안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 공격수의 스타일에 따라서 어떻게 세팅을 해주고 어떻게 토스를 올려주면은 그나마 그 경기에서 최상의 경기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를 실습을 통해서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이번 시간에도 우리 피디님이 좀 도와주셔서 제가 공격수의 입장, 그리고 피디님이 세터의 입장이 돼서 어떻게 합을 맞추면은 그래도 경기력을 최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을지 한번 같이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실습을 해볼 건데요. 이번 시간에 세터의 입장에서 어떻게 띄워줘야 공격수가 최대한 공격력을 내가 가진 거를 끌어올려서 발휘할 수 있을지 이번 시간을 통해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세터가 파악을 해야 되는 건 공격수의 스타일이에요. 이 공격수가 노바운드를 찰 수 있는지 없는지를 또 아셔야 되고, 그리고 노바운드를 찰 수 있다라고 해도 좀 붙어서, 세터랑 붙어서 좀 빠르게 속공하는, 좀 낮은 공을 좋아하는 공격수인지, 아니면 좀 떨어져 있고 그리고 좀 높은 공을 좋아하는 공격수인지, 이런 것들 성향을 파악해야 돼요. 우선 저로 시범을 보여드릴 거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세터가 올려주는 대로 차는 게 아닌 제가 만들어서 차는 공격수예요. 네, 그래서 세터가 올려주는 거는 최대한 포물선으로 높이를 잡아주고, 그런 다음에 제가 항상 일정하게 오는 공을 자세로 속이고 제가 차고 싶은 것들로 경기력을 좀 운영해 나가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공격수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준 대로 차는 공격수랑 스타일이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저로 네, 시범을 보여드릴 거니까 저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서 치는 공격수다 보니까 세터랑 붙어 있지 않아요. 한 일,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 정도 오히려 떨어져서 준비를 하는 공격수거든요. 그래서 우리 피디님이 이렇게 도움을 주시는데, 피디님이 세터라고 가정을 하고, 자, 지금 서 있는 위치에 리시브가 왔어요. 여기서 세팅을 한다라고 했을 때 저 같은 경우에 바짝 이렇게 붙지 않아요. 일 점 오 미터나 이 미터 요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이런 공격수의 경우에는 세터가 세터 앞으로 공을 주게 되면은 저랑 거리가 멀기 때문에 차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세터랑 공격수의 꼭지점, 이 삼각형을 그려서 이쪽을 바라보고 세터도 네트를 바라보고 토스하기보다는 살짝 제 쪽으로 한 사십오 도 정도 틀어서 저랑 세터랑 이 꼭지점을 같이 보면서 플레이를 하면은 서로 이제 마주보는 것도 있고 합을 더 잘 맞추기가 좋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자, 리시브가 이렇게 세터 앞으로 오면 저랑 토스 사이 이런 식으로 토스를 주면은 좋습니다. 하나 더, 저 같은 경우는 좀 높은 볼을 좋아해요. 그래서 체공 시간이 있는 공을 가지고 제가 자세로 속일 수도 있고 충분한 스윙 시간을 벌어놓고 제가 플레이를 하는 공격수이기 때문에 저는 낮은 볼보다는 높은 볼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세터는 이런 공격수를 만나면 딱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볼 높이를 어느 정도 높여주고 그 다음에 꼭지점, 세터 앞이 아닌 공격수랑 세터 사이로 주, 주시면 된다. 그렇게 꼭지점에다가 높이만 잡아서 잡아주면은 이, 이런 공격수를 만났을 때는 그래도 어, 기본 이상은 한다. 그렇게 합을 맞추기 좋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자, 리시브가 왔다 생각하고 꼭지점으로 잡아서 이렇게, 네. 꼭지점으로 잡아서 이렇게, 네. 저 볼 두 개만 더 올려주세요.
네.
네. 뚱, 그쵸, 요렇게. 뚱, 그쵸, 요렇게. 네. 머리에서 세 개, 네 개 정점을 찍을 수 있는 높이, 저는 그 정도 높이를 좋아하거든요. 자, 한번 제가 한번 차볼게요. 좋아요. 이렇게 오면은 저는 차기가 그래도 수월해요. 이렇게 세터한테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체공 시간을 벌어서 제가 속이고 제가 차고 싶은 공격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아까는 발코 공격으로 세게 찼는데 세터가 올려주는 건 똑같이 올려주지만 제가 다른 공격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세터가 똑같이 올려준 볼을 제가 강하게 차거나 약하게 차거나 오른쪽으로 차거나 왼쪽으로 차거나 이렇게 제가 조절하면서 차는 스타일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세터는 이렇게 올려주면 저 같은 공격수를 만났을 때 굉장히 편하다. 저 같은 공격수가 아니고 어 좀 세터에 바짝 붙어서 볼도 높이 올려주지 않고 낮은 상태에서 좀 속공으로 가는 공격수, 그런 공격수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아까 저 같은 경우에는 세터랑 거리가 멀었지만 이렇게 속공으로 가는 공격수들은 그래도 좀 세터랑 많이 붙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세터는 저랑 이렇게 모서리 쪽으로 대각으로 보지 않고 어, 네트를 정면으로 놓고 세터 앞쪽으로 흘려주면 네, 공격수가 그 낮은 높이에서 어, 빠르게 속공으로 공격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격수들, 그리고 특히나 발코나 발등 좀 네트랑 바짝 붙어서 어, 강하게 공격하는 그런 공격수들은 반드시 잡아주기보다는 살짝 네트 앞쪽으로 흘려주면 좋아요. 네. 그런 경우에 주의하셔야 될 게, 공이 정점의 높이를 기준으로 네트에 붙이시면 안 돼요. 공이 정점에 올라가서 떨어져서 공격수가 타격을 해야 되는 그, 그 높이에 왔을 때 기준으로 네트랑 이제 어느 정도 붙어 있게 하는, 결국에는 타격해야 되는 타점의 높이가 왔을 때 차야 되기 때문에 그 떨어지는 걸 기준으로 이제 네트에서 뭐 공 하나라든지 뭐 두 개라든지 이렇게 붙여서 흘려 보내주면 좋습니다. 이것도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어, 요, 요런 식으로 다시 붙어서 이렇게 왔을 이렇게 왔을 때 딱 내려보면은 네트에 어느 정도 붙어 있죠. 이 타격해야 되는 위치에 딱 붙기 때문에 이렇게 좀 붙어서 빠르게 속공으로 공격하는 공격수들은 이렇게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번에 한번 제가 차볼게요. 제가 어, 속공하는 공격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속공하는 공격수다라고 상상을 해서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차던 그 방식과 똑같이 발코로 공격을 한 거거든요. 이번에도 똑같이 한 번 더 차볼게요. 세팅을 똑같이 해주시고, 속공을 하는 스타일의 공격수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내가 찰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터가 어느 정도만 감각이 있으면 되게 만들어주기 편해요. 앞으로 네트 앞으로 살짝 따박따박 올려주고 흘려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네, 이런 공격수들은 또 오히려 쉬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만큼 세터의 어느 정도 세팅 능력, 내가 토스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따박따박 공격수가 원하는 대로 올려줄 수 있겠죠. 그래서 합이 맞으면은 공격수를 만나도 어, 세터 입장에서 굉장히 좀 편하게 어, 올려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그동안 어, 최동오 채널에서는 공격 위주, 다양한 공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과 저번 시간에는 이제 리시브, 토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잖아요. 조금 색다르다라는 느낌도 들었고, 그리고 구장에 나와서 이제 실습을 할 때 피디님이랑 같이 해보니까 어, 또 같이 족구를 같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제가 이제 우리 필드 플레이어 런칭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요즘에 운동을 자주 못하고 있거든요. 벌써 운동 안 한 지 촬영 빼고 한 두 달이 넘은 것 같아요. 네, 그만큼 어쨌든 필드 플레이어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또 음, 많이 기대해 주시고, 곧 이제 삼월 말에 런칭을 하거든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세터 편까지 해서 저번 시간 리시브와 세터, 이렇게 우리, 우리 팀의 공격, 그리고 공격을 잘 찰 수 있게 만들어주는 세터, 그리고 세터의 볼을 만들어주기 전에 또 가장 먼저 시작되는 리시브까지, 네, 리시브, 세터, 공격, 이렇게 삼박자를 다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공격수가 아닌 수비수와 세터분들한테도 좀 유익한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부족한 부분은 저희가 앞으로 또 계속 촬영을 해나가면서 보완해서 더 좋은 영상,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둘, 셋, 어이!